안녕하세요. 우리 엄마 밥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맛있는 갈치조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갈치는 두 마리고요. 어, 깨끗하게 손질이 돼 있고요. 저는 이거를 소금 간을 해가지고 한 세 시간 정도 놔뒀다가 집에서 한 번 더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야채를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대파 작은 걸로 한 뿌리고요. 그리고 단호박 이분의 일 쪽, 양파 큰 걸로 하나, 생강은 조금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홍고추 하나, 청양 세 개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그럼 먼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는 어써서 썰어 주셔요. 그리고 양파는 저는 이렇게 둥글게 썰게요. 그리고 생강은 이거를 잡내를 잡기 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이건 먹는 거는 아니거든요. 이렇게 갸름하게 썰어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렇게 반을 갈르셔 가지고 종종종 썰어 주셔요. 청양도 이렇게 쫑쫑쫑 썰어 주시면 되고요. 단호박이 이렇게 울퉁불퉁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 따라서 썰어 줄 거거든요. 단호박이 단단하기 때문에 써실 때 손 조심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야채 준비는 끝났거든요. 그러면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소주예요. 소주는 지금 백 씨씨를 넣겠습니다. 마늘, 마늘은 한 스푼, 그리고 다시다, 다시다도 한 스푼, 간장은 두 스푼, 그리고 고춧가루요. 고춧가루는 세 스푼 넣겠습니다. 고추장, 고추장은 두 스푼이에요. 그리고 미원, 미원은 티스푼으로 반이요. 그리고 물엿이요. 물엿은 네 스푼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이걸 잘 저어주셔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양념이 됐으면요, 여기에 후춧가루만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넣어주셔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갈치조림을 했을 때 비린내를 조금 잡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준비가 됐으면은 칼치하고 야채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양파를 썰었죠. 왜냐하면 밑에 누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양파를 이렇게 동글동글 썰으셔가지고 이렇게 넣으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갈치조림을 했을 때 좀 단맛도 많이 우러나고 좋거든요. 이렇게 올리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단호박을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올려주셔요. 그런 다음에 저는 이렇게 뜬물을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쌀뜨물을 넣으시면 이것도 비린내를 좀 잡아주시거든요. 저는 오백 밀리리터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제 바글바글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 뚜껑을 닫지 마시고 그냥 열고 바글바글 끓여 보셔요. 그러면 비린내가 안에 정체되어 있지 않고 바깥으로 나오기 때문에 드실 때 훨씬 비린내가 덜 날 겁니다. 그럼 바글바글 끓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칼치가 바글바글 끓고 있거든요. 어, 거품 있는 거는 이렇게 걷어주셔요. 그러신 다음에 저희가 썰어 놓은 생강이 있었죠? 이렇게 생강을 먼저 넣어주셔요. 이렇게 중간중간. 그리고 양념을 여기서 이제 양념을 해주셔요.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요. 그냥 열고 이렇게 끓이시다가 이제 한 삼, 사 분 끓이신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바글바글 끓은 지가 한 십오 분 됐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양념을 하시면 되거든요. 먼저 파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 넣으시고, 그리고 홍고추, 청양고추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갈치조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입맛 없으실 때 짭짤한 갈치조림으로 맛있는 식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갈치조림 끝. 안녕히 계세요.